아, 아니요.
네, 8과입니다. 8과 보시면은 여러분 줄다리기에 대한 내용이 나올 겁니다. 우리나라 전통 줄다리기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하나씩 하나씩 한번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볼 수 있도록 합시다. 자, Tug for Harmony 하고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대제목이 뭐라고 나와 있어? Korean culture, the mirror of our hearts. 우리 마음의 거울인 한국 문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Tug for Harmony, 화합을 위한 줄다리기 정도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for their final project, 그들의 마지막 프로젝트를 위해서 students in Miss Nam's English class, 남 선생님의 영어 교실에 있는 학생들은 are giving group presentations, 그룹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뭐에 대해서? 한국 문화에 대해서. 자, 민지가 뭐라고 얘기했냐? Before we start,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guess what this is. What is this의 순서가 아니야. What this is라는 어순 정확하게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추측해 보세요 라는 간접 의문문의 어순입니다. 자, quiz. This is a team sport. 이것은 팀 스포츠입니다. I used to be, it used to be. 네, used to라는 표현 보이시죠? Used to 동사 원형 요 세 가지 형태 여러분 알고 계셔야 될 겁니다. 다시 마지막으로 정리할 것 같습니다. Used to 동사 원형 어떻게 해석한다? 뭐뭐? 하곤 했다 정도까지 생각하시면 되겠지. 그 다음에 be used to 동사 원형 어떻게 해석하니?
뭐뭐 하는 방법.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됐어요? 하나 더. Be used to ing 형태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부족하다.
이 세 가지 여러분 정확하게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아셨죠? 자, <clears throat> 계속 가봅시다. 그것은 올림픽 이벤트였습니다. Stepping forward, 앞쪽으로 발을 디디는 것은 동명사 형태 주어죠. Means, 의미합니다. 당신의 패배를. Players use a long rope. 이 선수들은 사용합니다. 긴 밧줄을 사용합니다. 긴 줄을 사용합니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바로 넘어갈게요. 자, yes. 예. The answer is 줄다리기 or tug of war 이라고 합니다. 정답은 줄다리기입니다. 뒤에 나와 있는 tug of war도 여러분 줄다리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줄다리기의 다른 이름입니다. This is the topic of our presentation. 이것은 우리의 발표의 주제입니다. You all must have played. 밑줄 한번 쳐놔볼까? Must have played.
조동사 have pp의 형태가 나와 있는 거 보이니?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조동사 다음에는 원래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된다고 알고 있지만 여기서는 조동사 다음에 have pp가 나와 있다는 거는 과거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렇죠? 너희 모두는 경기를 해봤음에 틀림없다. 이 정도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맞습니까? 여기 나와 있는 must 대신에 다른 조동사를 쓰지 않도록 여러분 먼저 주의해 주셔야 되고요. 뭐 이를테면 should라든지 might라든지 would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다른 조동사를 쓰지 않도록 먼저 유의해 주시고 뒤에 나와 있는 have pp의 형태 이 자리에다가 절대로 must play라는 표현까지 쓰지 않도록 좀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must 동사 원형이냐 must have pp냐 이 정도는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이 게임을 적어도 한 번 정도는 해봤음에 틀림없다. 왜냐하면 it is 줄다리기 that often highlights a school sports day. 동그라미 한번 쳐볼래요? It, that. 이런 걸 보고 조금 어려운 표현으로 강조 구문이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무슨 구문? 여기 나와 있는 it과 that 사이에 나와 있는 줄다리기라는 말이 있죠. 이 녀석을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it, that 강조 구문이라고도 얘기하고요. 이랬을 때 가장 먼저 여러분이 해석 먼저 이야기하자면 뒤쪽에 나와 있는 녀석 먼저 해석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종종 highlights a school sports day, 학교 운동회에서 절정을 이루는 것은 바로 줄다리기이기 때문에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 줄다리기 강조하는 대상 앞에다가 해석할 때 바로 정도라고 여러분이 해석해 주시면 가장 좋은 해석이 될 듯 싶습니다. 그래서 요 문장에서는 뒤에 봤더니 that 뒤에 봤더니 주어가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치? 그래서 와, 문장에서 주어 줄다리기를 강조한 부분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자, I still remember the tension. 나는 여전히 기억합니다. 어떤 텐션을, 어떤 긴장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근데 어떤 긴장감이야? 내가 느꼈던 긴장감일 겁니다. 이 tension과 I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죠. Just before starting to pull, 잡아당기기 바로 직전에 내가 느꼈던 이 긴장감을 여전히 기억합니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줄다리기 다 한 번 정도는 해보지 않나? 그치? 해봤던 것 같아요. The moments of joy and disappointment. 가로 한번 칠까? of부터 disappointment까지 이렇게 가로 치시면 주어, 예, moments라는 복수 주어 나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was 아니고 were이라는 복수 동사로 같이 연결됐다는 거. 기쁨과 실망의 순간들은 were also 또한 잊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this isn't just a school sport. 이것은 단지 학교 스포츠가 아닙니다. 2015년에 줄다리기는 was added, 추가했다, 되었다, 추가되었습니다. 어디에? 유네스코의 뭐 무형문화재? 이 정도인가요? 네, 무형문화유산 목록에 등재됐답니다. 추가가 됐답니다. 어떤 이름을 가지고? 줄다리기, 줄당기기 의식 그리고 경기라는 이름을 가지고요. As we research this cultural heritage. 자, 우리가 뭐 했을 때? 연구를 했을 때, 조사하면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 문화적인 유산을 조사하면서 우리는 많은 새로운 그리고 흥미로운 사실들을 알게 되었다 정도까지 여러분이 읽고 넘어가시면 되겠죠. 바로 넘어갑시다. 자, The Long History of 줄다리기, 줄다리기의 오랜 역사라고 첫 번째 제목, 소제목 나와 있습니다. 꼭 소제목은 여러분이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nobody knows. 어떤 사람도 알지 못한다 정도라고 여러분 nobody 나왔을 때 해석 잘 해주셔야 됩니다. 역시 단수 취급해 준다는 거. Exactly when the 줄다리기 tradition started in Korea. 정확하게 언제 줄다리기의 전통이 시작되었는지 한국에서. 그쵸? 하지만 우리의 조상들은 must have performed 또 나와 있네요. Must have pp의 형태가 나와 있죠. 그것을 수행했음에 틀림없다. For hundreds of years. 수백 년 동안요. The first historical record appeared in, 자, 첫 번째 역사적인 기록은 등장했습니다. 1481년에 쓰여진 동국여지승람이라는 책에 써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 책은 뭐라고 말하냐면 접속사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It was widely popular in the middle and southern part of Korea. 자, 그것은 줄다리기라는 것은 was widely 널리 인기가 있었다고요. 어디에서? 한국의 어디? 중부지방과 남부지방에서 널리 인기가 있었대. 방금 이야기했던 중부지방과 남부지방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는 게 관계부사 where 하고 나와 있습니다. Rice farming was common. 뒤에는 완전한 문장의 구조가 나와야 되겠죠. 벼농사가 흔했던 중부지방과 남부지방에서 널리 인기가 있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중부지방도 우리가 평야가 많이 있나?
서울이
중부지방이라고 하면 거의 아마 그 충청도 쪽, 경기 이남 쪽 이쪽이 아마 중부지방이라고 얘기하지 않나? 물론 서울, 경기도 포함되긴 하겠지? 아, 경기도가 있었네, 생각해보니까. 근데 경기도가 엄청나게 쌀 많이 나잖아, 그치?
임금님.
임금님 쌀? 어?
아니서.
넉살? 이런 얘기 할 때마다 정말 망신살. 오씨.
쌓이는 건 주름살.
어?
쌓이는 건 주름살.
쌓이는 건 주름살, 넘치는 뱃살.
선생님 몇 살?
그리고 난 36살, 그걸 물어본 너에게는 멱살. 미쳤나봐. 이런 거 왜 안 해야 되는데, 그지? 자, 줄다리기는 여겨졌습니다. Was regarded라는 표현 보일 겁니다. 동그라미 한번 쳐놔볼까? Not just, but also. Not only A, but also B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As a sport 라는 하나의 A, as a ritual 이라는 B. 이 두 개 서로 바꿀 수 있겠지. 맞아?
네.
바꾸면서 가운데 뭘 쓸 수 있어? As well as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Well, S.
이렇게 바꿔가지고요. 이해하십니까?
네.
자, 줄다리기는 여겨졌습니다. 스포츠뿐만 아니라 의식으로 여겨졌습니다. 어떻게 바꿀 수 있다? 줄다리기 was regarded as a ritual as well as as a sport. 이렇게 바꿀 수는 있겠지. 근데 as가 굉장히 많아버리지, 그치? 그래서 사실 그렇게 바꾸지는 않을 겁니다. 실제 문장으로 바꿀 때는 as well as as 이렇게 나오잖아, 그치? 자, in the 줄다리기 ritual, 줄다리기 의식에서 a series of actions, 뭐 일련의 행동들은 usually were performed, 보통 수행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그게 뭐냐면 첫 번째, making the ropes, 밧줄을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holding ceremonies, 의식을 거행하기. 그리고 tugging the ropes, 그 줄을 당기기. 그리고 staging special events after the game, 경기 후에 특별한 이벤트를 공연하기. 뭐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막 그 꽹과리 치고 농악하고 막 아마 이럴 겁니다. 끝나면. 자, 줄다리기는 야, 또 나와 있습니다. 계속 조동사 have pp가 나와 있죠. 뭐, 였을 수도 있다. 이 정도라고 해석할 수 있겠니? Might have pp. 줄다리기는 완벽한 방식이었을 수도 있다. 방식이었을 것이다. 이 정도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뭐하는? To help people cooperate and promote the harmony and unity of the community.
뭐 하는 방법이었냐면 도와주는 방법이었지. 맞아? Help라는 말 보이죠? 뒤에 목적어 다음에 cooperate라는 동사 원형 혹은 to cooperate도 괜찮겠죠? 사람들을 협동하도록 돕는 혹은 그리고 또 뭐하는? 증진시키는. 맞아? 여기 나와 있는 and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은 사실 저기 앞에 나와 있는 help로 연결돼도 되는 부분이고요. 뒤에 나와 있는 cooperate라고 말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떤 거든 상관은 없어요. 자, harmony와 그 커뮤니티의 조화와 통합 이런 것들을 증진시키는 완벽한 방법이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한국에서 많은 마을들은 have cherished. 이 cherish라는 단어가 소중히 여기다라는 단어로 쓰이죠. 소중히 여겼습니다. 이 전통을. 그리고 몇몇 마을들입니다. 어디 같은 기지시라든지 영산이라든지 삼척, 감내, 그리고 의령과 같은 몇몇 도시들은 have developed it, 그것을 줄다리기를 발전시켜 왔습니다. Into exciting festivals, 흥미로운 축제로 발전시켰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가본 적 있냐? 기지시라는 곳 가본 적 있냐?
이름이 디지시요.
네네네. 마을 이름입니다. 네? 북한이냐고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저 북한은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직. 조만간 조국이 통일되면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 영산은 여러분 뭔지 이름 한번 들어보지 않았냐?
영산강,
아, 영산강 그거 아닙니다. 왜 이러세요?
감내,
감내.
국내, 국내.
어? 굽네? 잠깐만, 왜 너희 웃어줘? 내가 아까 했을 때는, 살 했을 때는 아무도 안 웃었잖아. 재밌었다고 이게? 이게 고등학교들의 수준이냐?
Yes.
진짜 한심하구만.
세대 차이, 세대 차이, 세대 차이.
어? 세대 차이? 세대 맞을래? 이것도 안 웃네 이제. The tugging rope that is not just a rope. 단순한 밧줄이 아닌 당기는 밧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look at this slide. 이 슬라이드를 한번 보세요. What do the ropes look like? 그 로프가 어떻게 생겼니? 라고 나와 있지, 그치? 줄다리기 밧줄은 vary, 다양합니다. In shape and design. 모양과 디자인이 다양합니다. 지역마다요. The rope. 괄호 칩시다. Used in 영산 and 기지시 줄다리기. 괄호 닫고 또 한번 괄호 쳐버립시다. With smaller ones attached to it. 여기까지 이렇게. 문장에서 본 주어는 the rope였고요. 본동사는 looks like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쵸? 뒤에 나와 있는 used라는 표현 우리 PP 형태죠.
영산과 기지시 줄다리기에서 사용되는 밧줄입니다. 근데 뭐냐면 with smaller ones, 더 작은 밧줄들이죠. 그쵸? Attached to it, 그것에 붙어있는, 맞아? 더 작은 밧줄이 붙어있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ttached to it 이라는 표현은 원래 로프고요. 됐어요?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이렇게 지금 로프가 이렇게 크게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이 로프에 이렇게 작은 밧줄들이 매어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내가 그림을 안 봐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자, 이것은 looks like a giant centipede. 뭐처럼 보인다? 거대한 지네처럼 보인다. 얼추 맞은 것 같아. 이거 딱 지네 같아 보이지, 그치? 그런다 그래, 빨리. 지네를 그려볼까? 와, 이거 지네네. 점점 망가지고 있어. 하하. 자, the rope used in 감네 줄다리기. 감네 줄다리기에서 사용되는 이 밧줄은 is made, 만들어집니다. 뭐하도록? To look like a crab. 게처럼 보이게 해요. 맞아요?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express, 표현하기 위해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참여자의 바람을. 뭐 어떤 바람이겠어? To catch more crabs. 더 많은 게를 잡는. 그쵸? 더 많은 게를 잡는 그런 그 사람들의 바람을 표현하기 위해서 crab처럼 보이게 만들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나중에 이 밧줄 한번 보고 싶네. 자, 경기가 끝나면요. People in some area. 몇몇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자릅니다. 그 로프를 더 작은 조각으로 나누고요. 자르고요. 그리고 가지고 갑니다. 뭐를? 더 작은 그 조각들을 가지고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집에 가지고 간답니다. 그들은 그 조각들을 지붕 위에 던져버리거나 혹은 hang them, 그 조각들을 그들의 문에 걸어놓는답니다. 몇몇 사람들은 믿는답니다. 접속사 that이라는 걸 믿겠죠. 이러한 밧줄이 can bring a, 뭐 할 수 있다고? 가지고 올 수 있다고요. 좋은 수확이라든지 건강 그리고 평화를 그들의 가정들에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믿는 거지, 그치? 흥미롭게도 기지시 줄다리기의 로프는 are believed to, 믿어집니다. 여겨집니다. 뭐 한다고? To help 돕는다고요. 맞아요?
네.
돕다, 목적어, 원형 또는 to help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부부가 아이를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고 backaches, 뭐 요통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요통을 치료하며 그 다음에 and bring good luck, 좋은 행운을 가지고 온다. 그들의 가정, 어떤 가정이야? 그것들을 보유하고 있는, 소유하는 그러한 가정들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나와 있는 to help라는 부분과 cure and bring 이렇게 여러분이 같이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어요? 혹시 학교에서 이거 it is believed that 이거 알려주시대? 아직 이거 수업 안 했나요?
네.
이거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기지시 줄다리기 페스티벌입니다. 네, 전통의 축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기지시가 예, 당진에 있네요. 충청남도 당진에 있는 기지시라는 공간인가 보네요. 뭐 북한. 자, 지난 April 몇 월? 야, 민세야, April 몇 월? 와, 박수 한번 쳐줘. 좋았어, 좋았어. 성욱이 몰랐는데 이번엔 기회에 알았으면 좋겠어. 자, 지난 4월에, 작년 4월에 나는 참여했습니다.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를요. 근데 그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는 열리는 거지. 충청남도 당진에서 열린답니다. 그쵸? <laughs> At first, 처음에 I couldn't believe my eyes. 나는 나의 눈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줄의 크기는 was unbelievable. 뭐 할 수 없었다? 믿을 수 없었다. It was about, 그것은 약 200m의 길이고요. 1m의 두께랍니다. 무게가 나가는, 몇 톤? 40톤 이상의 무게가 나가는. 뭐지 이거? 이건 줄이 아닌데 이거는? 1m면요 여러분 거의 한 이 정도 되지 않을까?
비싼데.
한 이 정도 될 겁니다. 이 정도 되는 줄, 이 정도 두께야 지금 얘들아. 이거 어떻게 잡아당기지? 죽을 거, 물, 깔려 죽을 것 같은데?
40.
40톤이면. 아,
선생님, 40톤이면 뭐 하나 넣으면
네?
아니요. 아니요.
네. 수천 명의 사람들은 모이고요. 뭐, 진짜 잡아당기네? 그 진의 밧줄을 잡아당깁니다. To win, 이기기 위해서요.
아, 당길 수 있겠네요.
수천 명이면 할 수 있을까? 아, 근데 이것도 되게 웃기지 않냐? <laughs> 줄다리기 하려고 수천 명이 오는 거야.
되게 어렵겠다. Even though, 비록 양쪽 팀이 tried their best, 최선을 다했지만 it was my team that won. 역시 강조입니다. 이겼던 것은 바로 우리 팀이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됐어요? Actually, 실제로 사실 which team wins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합니다. 어떤 팀이 이기는지는, 맞아? 이 녀석이 주어 역할을 한다? 응, 단수 취급해요. Is not that important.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됐어요? 여기서 나와 있는 that은 부사의 형태입니다. 뒤에 나와 있는 important 꾸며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정도라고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by tradition, 전통적으로 participants are divided. Divide 아닐 겁니다. divided일 겁니다, 아마. 자, 이 참여자들은 나눕니다. 두 팀으로 나뉩니다. 마을에 따라서. 한 팀, 어디로부터 온? 수상으로부터 온 팀. 즉, 북쪽 부분이죠. 그리고 한 팀이 있으면 당연히 나머지 팀이 있겠죠. The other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수하로부터 온, 그쵸? 남부지방으로부터 온, 그치? 마을 위쪽인가 마을 아래쪽인가로 나뉠 겁니다. They say, 그들은 말합니다. 접속사 that이라고 이야기합니다. The country will be, 자, 그 마을이, 그 나라가 뭐 할 것이라고?
와우.
평화로울 것이라고. 만약에 전팀이, 이 전팀이라는 표현은 아까 수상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상팀이 이긴다면요. 여기서 나와 있는 if 절 보이시죠? If절은 여러분 조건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wins라는 현재 시제를 썼다라는 거, will win이라고 절대 적으면 안 된다는 것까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that it will have a good harvest. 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접속사 that이라고 얘기하고 또 접속사 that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것은 좋은 추수를 가질 것이다. 좋은 수확을 가질 것이다. 만약에 후자가 수하팀이 이긴다면요. I was happy. 나는 행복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알았기 때문에. 뭘 알았을까? 접속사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I helped bring a good harvest. 내가 좋은 수확을 가지고 오는데 도움이 됐다라는 것을 알았으니까. 맞아? 그러면 이 사람이, 이 동호라는 친구가 어디에 있었다는 거야? 수상이야, 수하야? 수하죠. 정신 차리세요. It was wonderful to experience traditional Korean culture in the spirit of cooperation. 가주어 진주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멋졌습니다. 뭐 하는 것은? 경험하는 것은. 이 전통 한국 문화를. 근데 어떤 문화야? In the spirit of cooperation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떤 그 뭐? 협동의 정신 안에 있는. Most of all, 무엇보다도 it was fun. 그것은 재밌었습니다. 그렇죠? 40분의 밧줄을 드는 경험. 재밌었을 겁니다. 나중에 줄다리기나 합시다.
우리 팀하고 저쪽 수완팀하고 한번 하자. 어때? 우리가 이길 것 같아?
아니요.
우리가 이겨야지. 여기 남자밖에 없는데. 아, 야. 좀 말이 심하네.
선 넘네요.
넌 이미 넘었어, 임마. 선 넘어서 너는 임마 북한 넘어갔어, 이 자식아. 뭐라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라 그랬어? 뇌, 절? 뇌절이 뭐야?
넘은 것 같다고.
아닌데?
그래요?
뇌절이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닌데?
맞아였어요.
잠깐, 뭐 손절 이런 말 있잖아.
아니었어요.
뇌절은, 잠깐.
아니, 1절 2절 해가지고.
1절, 2절 손절이냐?
아니. 제가 넘어가주면 안 될까요?
안 돼, 이미 늦었어. 마음 상했는데? 정식으로 사과해.
어쩔 수 없죠.
정식으로 사과해, 마이크 대고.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다고? 그래, 그동안 즐거웠다. 짐 싸서
저희 운명인가 보였어요.
가, 지금. 사라져버려, 이 자식아. 내 인생에서. 오케이. Now, what does 줄다리기 mean to you? 자, 줄다리기는 당신에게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무엇을 의미합니까? 별 의미 없는데, 그치? While preparing our presentation, 뭐 하면서? 우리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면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접속사가 남아있는 분사 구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죠? We learned, 우리는 알았습니다. 줄다리기라는 것이 한국과 다른 아시아 나라에만 뭐 독특한 것은 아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아시아와 그리고 한국에만 있는 특별한 것은 아니다라는 거야. 전 세계적으로 가지고 있던 여러 가지 전통이다. 하지만 한국의 줄다리기 의식이라는 것은 reflect 합니다. 뭐 한다? 반영합니다. 보여줍니다. 우리의 역사와 문화를. 그리고 have contributed to the harmony and unity of communities. 어떤 공동체의 화합이라든지 뭐 단결 이런 것에 기여를 해왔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What is important? 문장에서 중요한 주어의 역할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맞아요. 이 녀석이 주어 역할을 하면 단수 취급한다라고 말씀드리죠. 우리가 뭐 하는 것이다? 자, 여기 나와 있는 for us라는 표현은 우리가 의미상의 주어라고 얘기할게요. To inherit and further develop 이 녀석이 명사적인 용법으로 쓰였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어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자, 저 녀석 중요한 것은 우리가 계승해서 더욱더 발전시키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뭐를? 우리의 전통 줄다리기를. 누구를 위해서? 미래 세대를 위해서요. 그렇죠? 개인적으로 막 여러 우리나라 뭐 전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약간 이런 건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통들 아마 빠른 시일 내에 뭐 머지않은 시일 내에 많이 없어질 겁니다. 여러분 알고 있는 줄다리기라는 것도 거의 없어질 것 같고요. 혹시 생각해봐. 니네 혹시 어렸을 때 그거 했니? 운동회 때 박 터트리기 같은 거 했니?
천군 백군 나눠가지고 이렇게 천장에다 이렇게 달아가지고 여기다가 뭐지 이건 점점 사탕이 돼가는데 막 던지잖아. 했었어 이런 거? 이런 것도 나중에는 결국 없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많이 합니다. 울고 있는 추파춥스인가? 뭐지? 아, 세연이 채웠을 때. 자, 계속 봅시다. 자, 줄다리기는 올림픽 경기연, 이거 뒤에 나온가요? 안 나온가요? 네, 여기까지 마무리합시다.